제주도 가면 꼭 가봐야 할 여행지 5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릴 여행지는 정말 특별한 곳들이랍니다. 제주도는 아름다운 자연과 독특한 문화가 공존하는 곳이지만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되시죠? 이곳들은 놓치면 평생 후회할 만큼 제주도의 진정한 매력을 담고 있는 보석 같은 곳들입니다. 첫 번째, 제주 돌문화공원. 제주의 상징인 현무암으로 조성된 넓은 공원으로 돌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여유롭게 산책하며 제주의 자연을 느끼기 좋습니다. 두 번째, 마라도. 대한민국 최남단 작지만 아름다운 섬으로 제주에서 배를 타고 가야 해요. 맑은 날 보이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대한민국 최남단 비는 인생샷 촬영지로 완벽합니다. 세 번째, 와인 전방 와인샵. 제주 서귀포에 위치한 와인 전문점으로 세계 각국의 다양한 와인을 맛볼 수 있어요. 직원들의 친절한 추천까지 더해져 와인 애호가라면 꼭 들러봐야 합니다. 네 번째, 화조원. 다양한 동물들과 직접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아이들에게 특히 인기가 좋아요. 여러 종류의 새와 동물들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섯 번째, 제주 중앙지하상가. 날씨에 상관없이 쇼핑을 즐길 수 있는 유일한 지하상가로 제주 특산품부터 의류, 액세서리까지 다양한 상품을 구경하고 구매할 수 있어 여행의 마무리로 딱 좋답니다.